자기네 길인데 왜 그 방해를 하면 절대 안 되고 삐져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측으로 가면은 저 사람들이 알아서 피해갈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저 사람들한테 피해주면 안 됩니다. 네. 그것만 숙지하시고 저 사람들은 막 달리면은 브레이크를 잡으면 자기가 다치니까 갖다 박아요. 박으면 서로가 다쳐요. 중상이에요, 중상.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살펴야 될 거예요. 그래갖고 앞에 자전거 그러면은 자전거 자전거 전달해가지고 쭉 붙일 수 있고, 될 수 있으면은 선두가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붙어주시고.
하나, 둘, 셋. 자, 박수 세 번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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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좀 벗어 좀 벗어 좀 벗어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구나.
자, 박수 한번 시작. 댕, 두 번, 세 번, 네 번. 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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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 아, 다리도 움직여야 되지. 시동 걸어, 시동, 시동. 댕, 댕, 댕. 엉덩이를 빼. 엉덩이 빼고 흔들어. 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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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 됐다, 엄매 좋아, 엄매 좋아. 자, 가장 폼이 좋은 사람한테 저녁에 선물 있어. 자, 선두부터.
실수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대를 보자. 빵그도 서라 입술을 보자.
괴로워도 슬퍼도 하는 하늘어 창고 창고도 잔치불 길에 불어 웃으면서 달려보자 푸른 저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아니 아니 엔지 엔지 엔지.
둥내랑군 오호 둥둥 내랑군 둥둥둥둥 오호.
너를 보고 나를 봐라. 내가 너 따라 살겠냐. 그놈의 정 때문에 내가 너하고 살 아나리가
뭘 해줘 해주기는 컨텐츠가 없는데.
대본을 줘야지, 대본을.
대본을 왜 줘? 자연스럽게 하는 거지.
하다못해 대통령도 씨 대본 보고 읽는다.
아니, 쌤이 아저씨가 지금 대통령이야?
<laughs> 짜잘하니까 대통령 대본 보고 읽는다. 나라도, 나도 뭐 보고 해야지.
뭘 보고 해, 보고 하기는. 내 얼굴 보고 해. 내 얼굴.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사랑이로다 설마 둥 내 사랑이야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 아무리 바빠도 주시는 맘 서있어 나를 오지 말고 행여져 이 밤 같이 있노냐 이대로 지말게 허여다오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어둥 내 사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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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